1절서 8절 말씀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은 종려주일이라고 하고 이번 주간을 고난주간이라고 하고 다음 주가 부활주일입니다. 주님의 고난을 기념하는 이 한 주간 동안 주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지셨던 그 십자가를 우리 마음속에 품으면서 그 십자가를 지셨던 예수님의 마음이 어땠을까? 주님의 마음을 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하면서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라고 하셨고, 주님은 자신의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자신의 마음을 배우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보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하셨고, 또 그를 우리를 위한 구세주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린 양은 본래 그 성품이 온유합니다. 성품이 유순한 사람을 가리켜서 양과 같이 순한 사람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은 우리 죄를 위한 속죄 제물이라는 그런 의미도 있지만 마음이 온유하다는 그런 뜻도 있습니다. 이사야 53장에 양이 털 깎는 자 앞에 입을 열지 아니함같이 잠잠하였도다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이것은 예수님의 온유한 마음을 표현한 것이고, 베드로전서 2장 23절에도 욕을 받으시되 대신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받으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자에게 부탁하셨다라고 기록했는데, 이것도 주님의 온유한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원수들에게 붙잡히실 때에 옆에 있던 베드로는 너무 화가 나서 칼을 빼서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잘라버렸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칼을 다시 칼집에 집어넣으라고 하시고 조용히 체포당하셨는데 이것도 예수님의 온유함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하시면서 못 박히실 때에도 예수님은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원수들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이것 또한 예수님의 온유하신 성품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행한 대로 갚지 아니하시는 바로 그 성품이 예수님의 온유함의 표시인 것입니다. 서양 속담에 향나무는 자기를 찍는 도끼에게도 향기를 풍긴다는 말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마음이 온유하셨기 때문에 자기를 해치는 원수에게까지도 온유하셨습니다. 산상수훈을 가르치실 때에 마음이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온유한 사람이 어려움을 당하고 업신여김을 당하고 지는 것 같지만 마지막에 가서는 온유한 사람이 이깁니다. 온유한 사람이 마지막에 땅을 차지합니다. 마음이 온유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지막에 온 세상을 통치하시고 차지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마음은 겸손하시다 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생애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조금이라도 교만하셨다든지 자기 자랑을 하셨다든지 하신 일이 있었던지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의 일생을 돌이켜보면 교만한 자취가 전혀 없습니다. 예수님은 마구간에서 태어나셨고 나셔서 처음 누우신 자리가 말구유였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그가 왕궁의 좋은 자리를 택하지 아니하시고 마구간과 말구유를 택하신 것입니다. 인간의 세계 속으로 오셔서도 스스로 자신을 죽기까지 낮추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일생 동안 사귄 사람들을 보면 어부 아니면 농부 같은 자들이셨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은 어떤 세력 있는 사람들과 더불어서 사교계에 나타나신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반대하던 사람들은 예수님을 세리와 죄인의 친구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은 권력자나 부자의 친구가 아니라 가난한 사람, 무지한 사람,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의 친구가 되어 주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33년 사시는 동안에 딱 한 번 상당히 높은 대접을 받으신 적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였습니다. 그때는 예수님의 제자들이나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다 앞서고 뒤서거니 하면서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 흔들며 호산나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이여 하면서 성으로 들어왔습니다. 바로 오늘 아침 이 시간쯤이었습니다. 그때 사람들의 눈에 좀 드러나게 대접을 받으신 것 외에 일생에 단 한 번도 자기를 드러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때도 자세히 보면 나귀 중에서도 제일 작은 나귀 새끼를 타시고 입성하셨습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는 왕이셨지만 겸손한 왕이셨습니다. 마지막 만찬을 하실 때도 그렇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사정도 모르고 누가 우리 가운데서 제일 높으냐, 누가 우리 가운데서 제일 크냐 하는 것 때문에 토론이 벌어지고 서로 핏대를 올리고 기분들이 상해서 아주 어색한 상태였습니다. 그 당시 유대나라는 먼지가 너무 많아서 밖에서 들어올 때면 꼭 발을 씻어야만 했는데 넉넉한 집에서는 종들이 주인의 발을 씻어 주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 사이에서는 누구 하나도 예수님의 발을 씻기려고 하는 자가 없었고 또 자기들 가운데서도 누구 하나도 서로에게 먼저 발을 씻으려고 나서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서로 눈치만 보면서 버티고 앉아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손수대야에 물을 떠다가 허리에 수건을 동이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셨습니다. 내가 선생으로서 제자인 너희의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라. 이 말씀은 한마디로 그렇게 교만하게 버티고 앉아 있지 말고 너희도 겸손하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중에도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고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겸손한 마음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더러 겸손하라고 가르치십니다. 성경은 겸손을 최고의 덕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동양에서는 지혜와 어짐과 용기를 덕으로 생각합니다. 서양 윤리에서는 어짐과 지혜와 용기에 절제 하나를 더해서 소위 사덕을 강조합니다. 그러면서도 겸손은 별로 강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겸손은 약함의 표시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근데 성경에서는 겸손을 가장 귀한 덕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가르친 것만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친히 겸손의 도, 종의 도를 보여주셨습니다. 어거스틴은 그리스도인의 세 가지 덕을 말하면서 첫째가 겸손이요, 둘째도 겸손이요, 셋째도 겸손이라고 했습니다. 겸손은 약한 자가 강자들 사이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보이는 비굴한 행동이 아니라 가장 강하신 예수님이 인간에게 심어주고자 하셨던 하늘의 덕목이며 인간을 승리하게 하는 덕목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십니다. 교만했던 하만은 모르드개를 죽이려 준비했던 형틀에서 자기가 자신의 교만 때문에 달려 죽게 되었고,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도 하나님 앞에서 우쭐대다가 정신이 나가서 미쳐서 짐승처럼 살게 되었고, 그의 손자 벨사살 왕도 교만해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빼앗아온 기명을 가지고 고관 대작들을 불러서 술을 마시다가 그날 밤에 메대와 바사 연합군에게 죽임을 당했고 그 나라는 하고 말았습니다. 잠언서에 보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고 했습니다. 교만은 모든 죄의 어머니입니다. 교만함으로 많은 죄들을 짓습니다. 그러므로 교만한 자는 개인이나 사회나 나라나 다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마음은 용서의 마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무리를 향하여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하니이다. 여러분, <clears throat> 누군가를 용서하기 위해서는 나에게는 십자가의 고통이 따라옵니다. 용서할 수 없는, 도저히 용서가 안 되는 사람을 용서하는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고통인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용서하시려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사회 얼마나 강팍합니까? 메마른 사막과 광야의 나무들은 자신의 생명을 스스로 지키기 위해서 잎 대신 가지를 냅니다. 가시를 냅니다. 바람이 불면 나무들이 뒤엉켜서 돋친 가시로 서로를 찌르며 서로에게 고통을 줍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사회가 마치 메마른 사막과 광야의 나무들의 삶과 같습니다. 사람들은 다 세상 일에 시달려서 가시돋쳐 조금만 건드리면 서로를 찌르고 서로를 고통스럽게 합니다. 이런 사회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온유와 겸손과 용서의 마음을 가지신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면 사회가 달라지고 나라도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백합은 찔리면 찔릴수록 향기를 더 바라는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이 예수의 성품을 갖게 되면, 우리 안에 그 마음을 품게 되면 우리가 찔릴 때도 독기를 품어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속에 녹아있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이 고난 주간에 우리 모두가 주님의 온유와 겸손과 용서의 마음을 품어서 우리를 스치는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겨서 우리의 냄새를 맡은 자들이 우리 때문에 그리스도 앞으로 초대되는 은혜의 디딤돌, 생명의 디딤돌, 구원의 디딤돌로서 한 주간을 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하겠습니다.